학교 괴담. 작년에 저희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미술실에서 화재가 났는데 그 화재로 미술부 학생들이 죽었어요. 그 후로 누군가 미술실에 오면 한이 맺힌 미술부원들이...
으아, 치즈야, 너무 무서워.
무슨 일이야?
치즈가 학교 괴담을 들려줬는데 너무 무서워요.
뭐? 학교 괴담? <laughs> 그거 다 거짓말이야. 지어낸 거라고.
진짜예요. 제가 직접 귀신을 봤다고요.
오구오구 그랬죠용. 귀신 보니까 무서웠죠용.
진짜로 학교에 귀신이 있으면 어쩔 건데요?
귀신이 없다는데 이발소를 건다?
그럼 저는 귀신이 있다에 저희 집을 걸게요.
치즈 너 약속 무르기 없기다.
사장님이야말로.
윌크, 학교에 귀신이 있는지 확인하러 가자.
저도요?
증인이 있어야 나중에 치즈가 발뺌을 못하지.
윌크 형, 이제 브레드 이발소는 제 거예요.
넌 새로 살 집이나 알아봐. <laughs> 그럼 들어가 볼까?
아, 잠깐!
에?
지금이라도 돌아가요. 학교에 정말로 귀신이 있다고요.
왜? 너희 집 뺏길 것 같아서 무서워?
그게 아니에요. 귀신이 무섭단 말이에요. 전 절대 안 들어가요. 갈 거면 둘이서 가요.
치즈야, 너가 없으면 귀신 나오는 장소에 어떻게 가?
제가 전화로 위치를 알려줄게요.
좋아, 그럼 겁쟁이 치즈는 두고 우리끼리 가자고.
흥, 귀신 보고 바지에 오줌이나 싸지 마요.
가자, 윌크.
네.
이야, 학교엔 오랜만에 와보는 걸. 어?
사장님이 학교 다닐 때도 괴담이 있었어요?
에? 물론이지. 눈에서 저 레이저 쏘는 교장 선생님 동상, 살아 움직이는 과학실 해부학 모형까지 괴담은 많았는데 죄다 거짓말이었어. 윌크, 겁먹지 마. 치즈가 장난친 거야.
네.
그럼 첫 번째 괴담 장소로 가볼까? 치즈, 귀신 나오는 곳이 어디야?
3층 미술실이요. 불에 타 죽은 미술부 귀신들이 나타난대요.
좋았어. 미술실로 가볼까?
사장님, 같이 가요!
랄라랄랄라. <laughs> 여기가 소문의 미술실이군. 들어가 보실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게요. 평범한 미술실인데요. 어? 사장님, 여기 그림들이 잔뜩 있어요.
어?
우와, 요즘 애들은 그림을 정말 잘 그리는걸.
어? 그러게요. 화가가 그린 것 같아요.
예? 치즈! 갑자기 전화하면 어떡해? 깜짝 놀랐잖아!
사장님과 윌크 형이 걱정돼서 전화했어요.
그나저나 귀신이 어디 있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걸?
귀신이 없어요?
그래, 그림밖에 없어.
그림이요? 그럴 리가 없는데.
에?
화재가 난 이후로는 미술실에서 그림 수업을 안 했다고요.
뭐? 그렇다면 이 그림들은... 살려줘. 야! 그림이 아니잖아!
불에 타 죽은 미술부 귀신들이에요.
살려줘. 식빵 살려!
엄마, 우유 살려! 사장님, 치즈말이 맞았어요. 정말 귀신이 있었다고요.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귀신 같은 건 없어!
네? 사장님도 보셨잖아요.
윌크, 너 브레드 이발소에서 일하고 싶어? 치즈 이발소에서 일하고 싶어?
브레드 이발소?
그치? 그러니까 우린 귀신 본 적 없는 거야. 빨리 이곳을 나가자. 응?
잠깐! 사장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 상황에 무슨 화장실이야? 참아!
아까부터 참았단 말이에요. 이제 더는 못 참아요.
에휴, 한심한 녀석. 여보세요?
사장님, 목소리가 떨리시네요. 귀신이라도 봤나 봐요?
귀신은 무슨 그런 거 없었어.
거짓말! 윌크 형 바꿔주세요. 형한테 물어볼래요.
윌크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이요? 설마 2층 화장실은 아니죠?
응? 2층 맞는데? 왜?
사장님, 빨리 윌크 형을 구해야 해요. 2층 화장실엔 화장실 귀신이 있다고요.
뭐야? 윌크! 당장 나와! 화장실 안에 귀신이 있대! 윌크? 여기 있어? 여기 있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나와.
사장님.
윌크? 아, 여기 있었구나. 윌크, 왜 울어? 귀신이라도 봤어?
사장님, 제가
어.
윌크로 보여요?
사장님, 월급 좀 올려주세요. 안 돼! 아직 연봉 협상 기간이 아니란 말이야!
사장님, 퇴사할래요. 사장님, 보너스 주세요.
안 돼! 보너스도 안 되고 퇴사도 안 돼!
아, 살 것 같다. 어? 사장님은 어디 계시지? 어? 사장님, 무슨 일이세요?
윌크, 화장실에 너랑 똑같이 생긴 귀신이 있어.
네? 우와! 우유 귀신이다! 우와! 우유 살려!
빨리 여길 나가야 해. 저기로 나가면 되겠다.
네!
학교가 귀신 투성이잖아.
사장님, 저기 문이 있어요!
좋아, 저기로 나가자. 이제 갔나? 치즈 말대로 학교가 귀신 투성이잖아.
사장님, 너무 무서워요. 집에 가고 싶어요.
그래, 어서 나가자. 응?
어? 농구 부원들인가 봐요.
한밤중에 연습을 하네. 응?
어?
저기요, 공 좀 주워주세요.
어? 공이요? 헉! 사장님,
왜? 무슨 일이야?
이거 농구공이 아니에요.
그럼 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남의 머리를 집어 던져요?
농구부 귀신이다! 무슨 이런 학교가 다 있어?
다시는 안 올 거예요.
브레드 사장님!
어?
윌크야!
치즈야!
제 말이 맞죠? 학교에서 귀신을 만난 거죠?
아휴, 무슨 소리야? 귀신 같은 건 없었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귀신 본 것 맞잖아요.
아니야, 진짜야. 귀신 못 봤다고.
그럴 리가? 지금도 귀신을 보고 있잖아요.
뭐야?
치즈야, 그게 무슨 말이야?
제가 아직도 치즈로 보여요?
빨리 여기를 나가야 해.
집에 갈래요.
아, 문이 안 열려.
소용없어요. 이미 교문을 잠궜거든요. 뭐? 두 분은 학교를 빠져나갈 수 없어요.
10년 후.
너 우리 학교 괴담 알아?
괴담? 그게 뭔데?
옛날에 미술실에서 불이 났는데 밤마다 불에 타 죽은 미술부 귀신들이 나타난대.
어? 진짜?
그뿐만이 아니야. 2층 여자 화장실에도 귀신들이 나온대.
제가 윌크로 보이세요?
그것도 3명이나.
으아, 무서워.
그리고 체육관에는 목이 없는 농구부원들이 자기 머리통으로 농구를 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마지막 괴담인데 밤에 학교에 왔다가 귀신들한테 잡혀서 학교에 영원히 갇힌 식빵과 우유가 있대.
학교에 영원히 갇혔다고? 그건 불쌍하다.
그러게 밤에 학교는 왜 와? 난 낮에 오기도 싫은데.
우리는 빨리 졸업해서 다시는 학교 오지 말자.
그래.
으아, 집에 보내줘.
학교에서 나가고 싶어.
으아.